7월 첫째 주 공동체 소식입니다. 오늘은 2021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시작된 하반기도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루의 영성 도시락으로 일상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7월부터 Good Night 기도는 오후 9시 매일 기도로 전환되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성도님은 이은성 목사님과 김철민 권사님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간을 포함하여 교회에 머무시는 동안 마스크는 벗지 마시고 개인 위생과 방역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리플러스 여름성경학교 섬김이를 모집 중입니다. 주보의 모집 분야를 확인하시고 교회에 부착된 포스터 속 QR코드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기다리길 소망합니다. 수요 온 말씀이 7일부터 시작됩니다. 온 말씀 관련 문의는 이은성 목사님께, 신청은 주중에 소그룹 리더를 통해 전송된 카톡 링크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말씀 앞에 더 가까이 감으로 은혜가 가득한 우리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예배에 생각 채널 고정해 주세요.